혹시 이천오백 년 전에 쓰인 오래된 책 한 권이 오늘 우리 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이건 뭐 고리타분한 고전 강의가 아니고요. 진짜 최고의 팀원을 알아보는 법, 말하자면 인생 내비게이션 같은 이야기입니다. 지금부터 논어를 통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지금 팀의 리더예요. 최고의 팀원을 뽑아야 하는 상황. 뭘 가장 먼저 보시겠어요? 아주 화려한 스펙? 아니면 뭐 경험이 짱짱한 경력? 기준이 뭘까요? 이 똑같은 질문을 이천오백 년 전 공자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당시 공자 제자들은요, 진짜 어벤져스급 인재들이었거든요. 근데 공자의 대답이 정말 뜻밖이었어요. 글쎄, 잘 모르겠는데? 아니, 대체 왜 그랬을까요? 공자가 왜 그렇게 망설였는지 알려면요, 일단 그 제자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. 공자의 드림팀 멤버들을 한번 만나보시죠. 이분들 그냥 똑똑한 수준이 아니었어요. 한 명 한 명이 그냥 나라를 들었다 놨다 할 만한 거물들이었습니다. 첫 번째 멤버, 자로입니다. 이 사람은요, 한 나라의 국방 재정, 이걸 통째로 맡길 수 있는 인물이에요. 요즘으로 치면 뭐 최고의 씨이오나 국방부 장관급이죠. 실행력 하나는 정말 끝내줬습니다. 다음은 염구. 이 사람은 대도시 하나 아니면 거대 기업을 통째로 경영할 수 있는 그야말로 천재 CEO 타입입니다. 뭘 맡기든 무조건 성장시키는 미다스의 손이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서화. 이 사람은 외교 무대에서 나라의 품격을 높이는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소통의 대가였습니다. 자, 어때요? 이 정도 라인업이면 정말 완벽한 팀 아닌가요? 아니, 이렇게 스펙이 완벽한 제자들이니까 당연히 공자가 막 칭찬을 쏟아냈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죠? 하지만 공자는 이 세 명 모두에 대해서 똑같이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한마디를 덧붙입니다. 그들의 엄청난 능력은 딱 인정을 하면서도 매번 이 한마디를 덧붙인 거예요. 근데 그가 인한지는 잘 모르겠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아니, 도대체 왜 주저했을까요? 실력은 최고라고 인정하면서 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인에 대해서는 확신하지 못했을까요? 이게 바로 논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질문인 거죠. 능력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까요? 그 수수께끼의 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공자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, 즉 능력과 어떤 사람인가, 즉 인격을 아주 철저하게 구분해서 봤던 겁니다. 여기서 공자가 말한 인이라는 건요, 그냥 뭐 착한 사람 이런 뜻이 아니에요. 뛰어난 능력에 더해서 다른 사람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또 공동체에 책임감을 갖는 태도, 한마디로 진정한 사람다움을 의미하는 거죠. 화려한 스펙이라는 앱 뒤에 숨겨진 그 사람의 진짜 오에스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표를 보면 차이가 확 들어오죠. 능력, 즉 스펙은 하는 것, doing, 그러니까 일 자체에 초점을 맞춰요. 근데 인은 되는 것, being, 즉 그 사람 자체에 관한 겁니다. 일은 진짜 잘하는 천재인데 같이 일하기는 힘든 동료, 주변에 꼭 있잖아요? 바로 그 차이입니다. 자, 그럼 이 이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날 이 치열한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? 공자의 제자들과 꼭 닮은 현대판 드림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. 여기 업계의 판도를 바꾼 스타트업 CEO 준호가 있습니다. 그는 공자의 제자 자로처럼요, 엄청난 추진력과 리더십으로 회사를 단숨에 키워냈죠. 그리고 마케팅의 귀재 민지가 있습니다. 그녀는 공서화처럼 말 한마디로 막 수십억 투자를 이끌어내는 그야말로 소통의 달인이에요. 마지막으로 혁신적인 기술로 시장을 장악한 씨티오 태영이 있습니다. 그는 마치 염구처럼 아주 강력한 개발팀을 이끌고 있죠. 자, 어때요? 이 정도면 뭐 완벽한 드림팀이죠? 모든 스펙을 다 갖춘 그야말로 무적의 팀입니다. 근데 정말 그럴까요? 이 팀의 멘토였던 혜진은요, 딱 한 가지 결정적인 게 빠졌다고 지적합니다. 바로 인이었죠. 그들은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동료들을 대하는 방식, 고객을 생각하는 윤리의식에서 조금씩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했던 겁니다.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우리는 지금 무엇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있는가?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인가요? 아니면 그 사람의 사람됨인가요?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바로 이겁니다. 능력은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를 보여주지만 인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. 그리고 진짜 영향력, 오래가는 영향력은 언제나 후자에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. 모두가 스펙 쌓기에만 목숨 거는 이 세상에서 당신의 이력서에는 보이지 않는 진짜 가치, 당신의 인을 키우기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?